절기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시고 절기를 지키라라고 하는 명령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이제 음력 7월 15일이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초막절을 지키라, 초막절에 관한 규례를 주시는 것입니다. 초막절, 초막이 무엇입니까? 광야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았던 것을 기념하여 영원히 지키는 절기입니다. 광야에서 이제 초막을 짓고 살았겠죠. 초막에 이러니까 풀로만 지은 것이 아니라 나뭇가지를 꺾어가지고 텐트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일주일 동안 이것을 지키라. 그러니까 가나안 들어가서 너희들이 살 집이 있지만 이 초막절 7월 15일부터 일주일간은 너희들이 초막을 엮어서 거기에서 생활하면서 불편하게 살아라. 이렇게 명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이 나중에 다른 이름으로 똑같이 사용이 되는데 장막절이라고도 하고요. 장막절, 초막, 장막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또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수장절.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은 음력 7월 15일이 추수기간입니다. 추수를 해야 될 때, 가장 바쁠 때, 그리고 가장 많은 재물이 아니라 우리 곡식이 거두어질 때예요. 그래서 이제 수장절 이라면 추수할 때 숫자를 쓰고, 장자는 감출장자예요. 감출장. 그래서 우리가 냉장고 할 때 이 장자가 이 장자입니다. 그러니까 추수하여서 곡식을 저장해 놓는, 그러니까 아주 풍성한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가장 1년 중에 풍성한 때에, 가장 일이 바쁠 때에, 그때 의무적으로 하나님께서 일주일 동안 쉬면서 초막을 짓고 불편하게 살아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왜 이렇게 명령하셨을까요? 기억하라고 하는 것이죠. 기억하라. 왜 이렇게 극적인 대비를 주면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이 절기를 지키라라고 하셨다면 이유는 한 가지예요. 기억하라. 무엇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너희들이 광야에서 먹이고 살리신 이가 누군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너희들이 곡식을 농사를 지어서 추수를 하지만 그 추수의 근본적인 이 주체는 누가 주셨는가를 반드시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기억하라고 하는 것을 강조할까요?
까먹으니까 그런 거예요. 까먹으니까. 공급의 1차적 책임이 누군지 우리는 계속 까먹거든요. 저부터도 그래요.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서 새벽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공급이 결정된다고 고백하지만 기도가 끝나고 나가는 순간 까먹습니다. 딱 나가서요, 여러분 계산서, 계산기 두드려보는 순간에 공급의 1차적 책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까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기억하라, 기억하라. 누가 너희들 공급의 책임인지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13절부터 38절까지가 무슨 내용이냐면 이 초막절에 드려야 할 제물의 목록이에요. 이때는 추수기간이기 때문에 압도적인 제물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드리는 소의 양만 70마리예요. 모든 제물을 다 합치면 동물만 200마리가 넘게 이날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압도적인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이 절기를 지키라라고 하는 것은, 그러나 잠은 어디서 자요? 불편하게 초막에서 자는 거예요. 기억하라. 너희들이 정말 끝까지 하나님 앞에 이것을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제가 지난주에 아주 감명 깊게, 인상 깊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우리 연세대 김형석 교수님이 쓴 100세 철학자의 행복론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책이던데 제가 지난주 아주 이걸 좀 행복하게 읽었어요. 저도. 이분이 100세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철학자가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인상 깊게 읽었던 구절 중에 나이가 들수록 행복을 발견하는 것은 감사하는 것인데 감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기억하는 거예요. 무엇을 기억하는 것이냐? 밥을 이렇게 딱 보면서 자기는 감사하다는 거예요. 왜 감사하냐? 이 밥이 나에게 오늘 올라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노력이 있었겠는가. 그렇죠. 농부가 밥 한 줌, 밥 한 그릇을 생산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구슬땀을 흘렸겠습니까? 이것을 유통하는 사람, 이걸 제조하는 사람, 또 밥을 만드는 사람, 얼마나 많은 사람의 수고의 끝에 오늘 이 밥이 나에게 올라왔겠어요. 이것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밥 한 그릇이 너무 감사하고 이것을 대접받는 내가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구절을 딱 보면서 저도 그날 오후에 저에게 올라온 밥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감사해요. 나에게 이 밥 한 그릇이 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수고가 있었겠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땀 흘려서 여기에 쌀 한 줌에 얼마나 많은 농부들의 눈물이 담겨 있고 땀이 담겨 있겠는가. 그러니까 깊어져요. 대중교통을 타도 오늘 내가 걸어가야 할 거리를 대중교통을 타고 걸어갈 수 있는데 이걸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했습니까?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이 있었고 또 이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있었고 운전하는 사람에게 또 요금을 낼 수 있는 돈이 오늘 나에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깊어져요. 오늘 삶의 순간순간이 깊어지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근데 평소에도 차는 제가 탔거든요. 평소에도 밥은 먹었어요. 밥을 먹고 평소에 타는 차가 평소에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는데 이것이 나에게 의미가 되고 행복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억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억하라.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너희의 1차적인 공급의 책임은 나다. 이것을 기억하라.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루도 마찬가지죠. 오늘 하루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공급의 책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단순히 이 자리에서 기도하고 나가는 순간 까먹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 배경화면에 적어놓든 다이어리에 적어놓든 이것을 적어놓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판단해야 될 일이 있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딜해야 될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모든 1차적 공급의 책임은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보니까 너희는 쉬라 그랬죠. 쉬라. 일주일 동안 쉬라. 농번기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가장 바쁜 날이에요. 가장 바쁜데 의무적으로 너희는 반드시 쉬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려야 될 예물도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일주일 동안은 쉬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쉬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것은 이스라엘의 정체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쉴 수 없는 족속이 있었는데 쉴 수 없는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노예들이었지. 노예들. 노예들은 쉴 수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무엇이었습니까? 노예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왜 이렇게 쉬는 것, 안식일 규정을 포함해서 왜 이렇게 쉬는 것을 강조했냐면 이제 더 이상 너희들은 노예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최선을 다해서 자기 힘으로 살아요. 자기 힘으로 하루하루를 온 힘을 다해서 사는데 사람이 살면 살수록 죄인이기 때문에 무엇이 쌓입니까? 죄가 쌓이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는 최선을 다해서 살고 열심히 살다가 뭐 때문에 죽어요? 자기 죄 때문에 죽고 자기 죄 때문에 지옥 가고 영원한 형벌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노예의 삶이에요. 쉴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쉬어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성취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압도적으로 하나님 홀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고 그것을 믿고 너희는 쉬어라, 이 뜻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일하다가 우리의 죄로 인해서 죽고 우리의 죄의 결과로 영원한 형벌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구원은 내가 책임질 것이다. 너희의 구원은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지 너희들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안심하고 쉬어라. 이것을 구원의 전 과정을 하나님께서 절기 안에 압축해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준 것이 오늘 초막절 안식에 대한 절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쉬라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절기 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공급의 책임을 담당하는 분도 하나님이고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죄 사함을 담당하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 살아갈 때에 피치 못하게 어쩔 수 없이 짓는 죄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집중을 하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못 나가요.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뭐 하면 돼요? 깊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 그럼 끝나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십시오. 그럼 끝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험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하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붙잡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 그것이 아니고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산다고 발버둥 치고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죄가 더해지고 죄가 더해지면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못 나가는 거예요. 미안하니까. 죄책감이 있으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날 짓는 죄는 그날 발 씻듯이 씻으면 되는 거예요. 이미 우리의 원죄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그날 지은 죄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초막절 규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공급의 일차적 책임도 하나님, 죄 사함의 1차적 책임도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안심하고 그날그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24시간이라고 하는 시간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시간을 풍성함으로 드릴 수 있기를 바래요. 이 시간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시간으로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 때문에 죄를 지었다고 해서 넘어지는 시간으로 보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갈뫼교회 교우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우리의 공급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구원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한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